미국 경제가 앞으로 서너 달 후부터 불경기에 진입할지 모른다는 또 하나의 신호가 나왔습니다. 미국 업체들에서는 지난해 8월부터 5개월 연속으로 임시직 직원들을 대거 줄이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했습니다. 지난해 8월부터 12월까지 5개월 동안 미 업체들에서는 임시직 직원들을 11만 800명이나 줄인 것으로 이 신문은 밝혔습니다. 지난해 7월에는 임시직 직원들을 13,400명 늘렸으나 8월에 700명 줄이기 시작해 9월에 22,500명을 대거 감원했고 10월에도 22,300명을 더 줄였습니다. 11월에는 3만 300명을 줄이더니 12월에는 3만 5천 명이나 대량 감원해 근 2년 만에 가장 많이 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미국 업체들의 고용주들은 침체에 직면하면 정직원보다는 인력회사들의 알선으로 고용한 임시직 직원들부터 줄이고 있습니다. 특히 예전에 불경기 때에도 수개월 앞서 임시직 직원들의 감원이 뚜렷해진 바 있어 이번에도 미국 경제의 불경기를 알려주는 또 하나의 신호로 해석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밝혔습니다. 지난 2007년부터 2009년까지의 대불경기 때에는 2007년 초에 임시직 직원들을 대거 감원했으며 그로부터 1년 후에는 전 분야의 고용이 급감했고 실업률은 10% 이상으로 급등한 바 있습니다. 이번에는 그때보다는 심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다수의 경제 분석가들은 미국 경제가 올 2분기인 4월부터 6월 사이에 마일드한 불경기에 진입할 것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. 마일드한 불경기는 미국의 GDP 경제 성장률이 0%로 제자리하거나 마이너스 1%대로 후퇴하는 가벼운 침체를 뜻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미국민들은 견고했던 고용시장이 흔들리고 있음을 곧 체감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 현재 한 달에 20만 개 이상 일자리를 증가시키고 있는데 올 들어 급속 냉각되고 올 2분기에는 일자리 감소로 돌아서 한 달 평균 7천 개씩의 감소를 기록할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의 설문조사에서 경제 분석가들이 내다봤습니다. 미국민들이 일자리가 불안해지면 지갑 열기에서도 주저하게 되고 소비 지출이 위축돼 이에 70%나 의존하고 있는 미국 경제 침체가 더 심해질 수도 있다고 경제 분석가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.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.